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앵콜 멘트 덕분에 저희가 무대를 더 할 수 있게 되었었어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제 앵콜로 들려드린 곡은 Your Way 그리고 꽃잎인데, Your Way는 이제 여러분들의 작은, 작든 크든 모든 꿈이든 다 응원한다. 첫 걸음부터 응원한다 이런 내용이고, 그냥 해봐라 이런 Just do it 이런 느낌이고, 꽃잎은 동환 씨가 또
와우. 네. 어, 꽃잎은
네.
어, 제가 가사를 되게 오랜 기간 써가지고 지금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<laughs>
어, 잠시만요. 원래 오랜 기간 쓰면 더
그게 하도 많이 수정을 해서 질려버린 거예요.
수정을 해서 어... 내가 쓴 가사 질려 슬퍼 슬퍼.
<laughs> 아니, 근데 되게 좋은 가사입니다.
네.
그러니까 보통 멜로망스 곡을 민석 씨가 이렇게 가사를 쓰게 되는데 저도 한번 이번에 좀 도전을 해봤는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를 제가 잘 알게 되었습니다.
근데 너무 좋아요.
그래요? 고맙습니다.
우린 하나가 되어 빛나게 되네. 마치 우리 얘기 같지 않아요? 좋은 얘기 딱 나오잖아요? 그럼 무조건 여기다가 끼워 맞출 거예요. 아셨죠? 아 근데 뒤에서 이제 저희가 Your Way 딱 하고 꽃잎 하는데 뒤에 너무나 아리따우신 분들이, 멋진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 멋진 무대를 함께해 준 저희 뮤지션들 소개하겠습니다. 김의정, 조현석, 고서영, 안소윤, 신동지, 이예진, 박세진, 원지석, 김복균, 엄호연 팀입니다. 어, 정말 한 명 한 명 다 개성 있고 멋진 뮤지션들이고요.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분들입니다. 어, 오늘도 이 중에서 한 분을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우리 신동지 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노래하고 있는 신동지라고 합니다.
어, 우리 동지 양도 너무너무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께 좀 한번 뽐내줄 수 있어요?
어, 저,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만한 곡인 어, 엘리샤 키스의 If I Ain't Got You라는 곡 한번 짧게 들려드려도 괜찮을까요? Some people want it all, but I don't want nothing at all. If it ain't you, baby, if I ain't got you, baby. Some people want diamond rings, some just want everything, but everything means nothing if I ain't got you.
너무 좋은데요?
너무 아름다운데요?
네, 너무 좋은데요?
이 곡?
네.
<laughs> 우리도 이 곡 막 해본 적 있는데 오늘 너무너무 멋지게 불러주신 신동진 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너무 좋은 곡이라서.
그리고 오늘 함께해준 저희 멋진 파이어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얘들아, 이따 고기 들고 봐. 고마워.
Some people 목소리 너무 좋다. 여러분 오늘 좋은 시간 되셨어요? 저희 그러면 다 같이 사진이나 하나 찍을까요? 남는 건 사진뿐이라잖아요.